비트가 올라갈 거라고 믿고 내려갈 때마다 사는 방법은 어떨까요? 모아간다는 얘기죠. 모아간다. 어. 이것도 아, 믿음이 있으면 나쁜 전략은 아닙니다. 그리고 저도 비트코인이 망할 거라고 생각 안 해요. 망할 거라고 생각 안 해. 근데 저는 형님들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아간다는 얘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모아간다. 어. 이거는 현명한 투자일 수도 있어요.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잘 되면. 그죠? 근데 이 모아간다가 언제까지? 언제까지 모아갈 건데? 혹은 언제 팔 건데? 물어보면 언제 파실 겁니까? 언제까지 모아가실 거예요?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죽을 때까지, 아니면 뭐 자손한테 물려주실 건가요? 불장 때까지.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요. 불장 끝을 아시나요? 불장의 끝을 아시나요? 어디가 불장인지. 시작 지점에서 팔 건가요? 누가 봐도 내 친구가 이제 매매한대. 그럼 파, 파실 건가요? 그럼 모아가세요. 그러고 다시는 매매를 하지 마, 하시면 안 돼요. 무당형이 알려줄 거라고? 그건 맞는데 이게 제가 모아간다라는 거는요, 형님들이 좀 잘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내가 특정 코인을 모아간다, 특정 주식을 모아간다, <clears throat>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믿음이 있으면 모아갈 수 있어. 이게 나쁜 전략은 분명히 아니에요. 근데 이게 잘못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잘못되는 경우가 있어요. 결국은 모아가는 것도 대응이 필요해요. 대응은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겠죠. 비트 모아가도 되나요? 이더리움 모아, 모아가도 되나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마 무책임하게 얘기할 겁니다. 이렇게. 아니 그럼요. 갈 건데요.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근데 그것도 맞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형님들이. 왜? 바보가 돼요, 바보가. 이 시장에서 바보가 됩니다. 바보. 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 모아가는 사람은요, 노력을 일도 안 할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해. 이 시장 공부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그럴 확률이 진짜 높아요. 모아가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달달이 계속 사. 본인이 기준대로. 그 대신 단타할 수 있는 시드나 대응할 수 있는 시드를 좀 남겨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보가 되지 않기 위해서. 결국은 많이 해봐야 돼요. 매매는요, 많이 한 사람 못 이겨요. 오래 한 사람이 잘하는 건 아니지만, 어, 진짜 한 우물만 파는 사람들이 있어요. 한 우물만. 그런 사람 쉽게 못 이겨. 그런 사람들한테, 수익 나는 사람한테요, 형님들이 비법을 알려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다 절대 못 알려줍니다. 알려줄 수가 없어요. 똑같이 형님들도 알고 있을 거야. 어떻게 하면 수익 나는지, 어떻게 하면 돈 버는 사람들이 매매해서 수익을 갖고 오는지 책에 내용 다 있어요. 기본적으로 다 있죠. 근데 왜 그걸 적용을 못 시킬까? 라고 하면 누가 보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아무리 수익을 잘 나는 사람도 경험을 무시 못하는 것처럼 똑같이 갔다가 이대로만 하세요라고 해도 수익이 안 나는 거야. 모아 가시는 분들도 대응할 수 있는 시드 조금 빼서 매매하는 연습이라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오백만 원이 됐든 천만 원이 됐든 단타 칠 수 있는 시드 빼놓고 나머지 돈은 모아가든 장투를 하든 계획을 이렇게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뭐 무슨 돈을 다 넣어가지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넣어가지고 모아간다. 정말 진짜 무책임한 행동이야. 대책도 없이 그냥. 올라갈 건 알지만 그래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모아가다가 이 년 뒤 불장이 오면, 삼 년 뒤 불장이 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걸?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아씨, 아, 더 갖고 가야 되나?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씨발 공부 좀 해둘걸. 아, 씨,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무당님 방송, 어, 더픽 해가지고 이제 들어오겠지. 그럼 무당님 방송 이렇게 봐. 보다가 무당님이 막 괜찮대 아직. 그럼 또 그날은 괜찮아. 어, 괜찮다니까. 근데 아침에 딱 일어나니까 갑자기 또 업비트 딱 보니까 또 불안해. 어, 플러스 빨간불은 맞는데, 하, 막 오늘 눌릴 것 같고 떨어질 것 같고 막 불안불안해. 오늘 또 더픽 방송을 또 온단 말이지. 어, 또 봐. 뭐라고 하는지. 괜찮은지 아닌지. 슬슬 위험할 수 있다 그러면 막 불안해. 미리 막 팔아버려. 다 팔아버리고. 팔면 뭐합니까 이제? 아무것도 못해요. 그거 정리하는 순간 아무것도 못합니다. 알트도 못 사고요. 다시 올라가도 비트도 못 삽니다. 아예 이 시장을 떠나야 돼요. 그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내가 지금부터 모아가서 바보가 되잖아? 불장을 누릴 수가 없어요. 그냥 비트코인 상승폭만 어느 정도 먹고 끝이야. 근데 여기서 형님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인 상태에서 또 뭘 합니까? 알트 매매 당연히 하겠죠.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씩 올라가면. 결국은 비트 열심히 모아가면 뭐해? 알트에서 결국 꼬꾸라질 때 알트에서 싹 다 물릴 텐데. 이렇게 돼요. 백 명 중에 아마 구십구 명, 천 명 중에 구십구 명은 이렇게 될 거야. 모아가는 사람들. 이게 바보가 되는 거야, 바보가.
그래서 제가 추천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액이라도 갖고 매매를 하라고 하는 거야. 시간이 없으면 다 하지 마. 뭐 내가 예를 들어서 일 때문에 며칠 시간이 없거나 출장을 가야 돼. 그럼 그때까지는 하지 말고 시간 여유 있을 때만 차트 보고 방송 보면서 단타를 해. 자리 나오면 연습하고, 또 시간 없으면은 갖고 있지 말고 현금으로 갖고 있다가 일할 거 하고, 조급하게 먹지도 말고, 굳이 뭐 장은 항상 있는데 오늘 무조건 매매해야 된다? 그런 마인드 갖다 버리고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맞아요.